네, 안녕하세요. 예, 자이언트 ETF 팔 화 시간입니다. 자, 오늘 되게 흥미진진한 상품 준비했습니다. 무려 테슬라를 개별 종목으로 담은 이티에프가 나왔다. 이거지 않습니까? 예, 옆에 예, 미래에셋 자산운용 김수정 매니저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테슬라 단일 상품 이티에프로 이게 나올 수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티에프는 여러 개의 종목을 담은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테슬라 개별 종목 하나만 담았다고 하셨는지, 어떤 상품인지 예, 말씀
말씀을 드리면 테슬라 딱 하나만 담고 있는 건 아니고 주식 중에선 테슬라 딱 하나를 담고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채권으로 구성을 해서 채권 혼합형 상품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테슬라 삼, 채권 혼합 칠, 이제 이 비중인데요. 자, 그러면 그 많고 많은 미국 주식 종목 중에서도 왜 테슬라를 선택하셨는지, 예, 그거 한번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네. 우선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어떤 종목을 선택하는지 저희 선택지가 정말 많았거든요.
음.
어떤 상품을 출시할 것이냐라는 고민을 했을 때, 근데 그 중에서 테슬라를 고른 이유는 장기적인 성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우선 근데 최근에 좀 주가가 안 좋기 때문에 <laughs> 제가 솔직하게 삼 분기 실적부터 먼저 짚고 그 다음에 장기적인 성장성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예. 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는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숫자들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 이랬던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 않은데 최근에 근래 그랬기 때문에 좀 주가는 지지부진한 상황이고, 이거에 대한 이유로 이제 달러 강세를 찝어가지고 테슬라가 얘기를 했죠.
네. 네.
근데 테슬라가 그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글로벌 경기 침체라는데 이제 자동차도 안 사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우려들 때문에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여전히 유럽 경기 둔화 우리도 알고 있고, 미국 경기 둔화 이것도 알고 있고, 중국 경기 둔화도 다 알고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테슬라를 사고 싶은 마음은 진짜 있어. 아직도 강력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들의 자신감을 내비쳤죠. 근데 그렇게 내비치고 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무슨 짓을 했느냐. 자사주 대량 매도하고 <laughs> 대량 매도하고 그다음에 관심 분산이 엄청나게 트위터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이래서 이제 관심이 분산된다.
네.
테슬라한테 더 이상 관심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주가를 하향되는 원인들이 되게 많이 지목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일론 머스크는 옛날부터 이것저것에 관심 많았습니다. 꼭 테슬라만을 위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우선 삼 분기 실적은 그렇게 나왔다. 근데 앞으로도 테슬라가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이유를 저희가 한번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내년에 오히려 저는 이차전지 전기차 기업들이 좀 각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저희가 테슬라 채권 혼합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약간 비슷한 연결된 질문이긴 한데요. 사실 뭐 미국의 소위 빅테크 종목이라고 하면은 뭐 애플, 마소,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이런 기업들 많지 않습니까?
많죠.
왜 그러면 테슬라를 어떤 측면에서 이런 다른 빅테크 기업을 제치고 이렇게 ETF, 단일 종목 ETF 상품으로 상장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얘기는 이제 분기 한정적인 얘기고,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할 땐 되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ETF 상품 자체가 원래 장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이기 때문에 제가 좀 테슬라를 볼 때 저는 하드웨어이자 소프트웨어에서 성공을 하면서 현재이자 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테슬라라는 기업이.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생각해보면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 주신 그 혁신의 대가라고 불리는 미국 테크 기업들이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둘 다 잡고 있는 기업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음, 그렇군요.
네, 세-, 네, 생각해보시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소프트웨어의 대가죠.
네.
근데 하드웨어? 별로 없죠.
하드웨어 잘 안 됐죠.
<laughs> 그죠? 잘 안 됐죠.
예.
그다음에 구글? 너무너무 저희가 다 알고 다 쓰고 있지만 하드웨어? 별로 없죠.
아, 하드웨어 다 잘 안 되죠. 크롬북, 뭐, 예, 피처폰, 구글폰 있죠.
그죠? 예, 잘 안 됐죠.
예, 예.
전반적으로. 그래서 그다음 아마존은 사실 물류와 소프트웨어를 둘이 같이 가져가는 이커머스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넷플릭스 소프트웨어 강자죠.
네.
뭐가 기기가 없잖아. 하드웨어가 없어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하드웨어까지 전 세계로 인정을 받고 있는 기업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딱 하나 머릿속에 떠오르는 기업이 있으실 거예요. 애플.
음, 애플, 네.
예. <laughs> 그래서 애플이 일 등인 거고, 그 다음에 저는 그 다음으로 이제 테슬라가 이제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둘 다 성공시킨 그런 회사로 거듭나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에 대한 평가, 회자가 그래서 그렇게 많이 되고 있는 거고, 전문가들의 기대감, 그 다음에 관심, 미래에 비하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얘기가 말이 나오는 이유가 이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이, 뭐 피이알이 어떻고 이피에스가 어떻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우선 하드웨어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 하드웨어부터 살펴보면 테슬라는 올 한 해 백오십만 대, <laughs> 네, 백오십만 대 판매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는데, 이게 전년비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테슬라만 보면 안 되잖아요, 저희가.
백오십만 대요. 와. 네.
<laughs> 그래서 전 세계적인 자동차 시장을 봤을 때 올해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자동차 판매량 중에서 한 삼 점 사 퍼센트가 전기차였습니다.
네.
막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 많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전체 자동차 대수에서 판, 판매된 거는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이 전기차 중에서 테슬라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인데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음. 네. 어, 예.
네, 지금 한 오십삼 점 이 퍼센트 정도가 다 테슬라 Y랑 테슬라 모델 쓰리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절반 이상이요? 네. 아, <laughs> 절반 이상?
왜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지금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지금 전체 자동차 판매량 중에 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전기차가 그중 절반이 테슬라면은 나중에 전기차 백 퍼센트 시대가 열릴 때 산술적으로 그냥 계산해서 삼십삼 배 시장이 열릴 텐데 <laughs> 이거를 절반을 테슬라가 가져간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네.
예.
그렇겠죠.
어마무시한 숫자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놀라기 약간 이른 게 지금 아직까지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같이 집계가 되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빼면은 육십 퍼센트 넘게 육십사 퍼센트가 다 테슬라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다른 자동차 브랜드와는 전혀 다르게 광고를 안 해요.
네, 맞습니다.
테슬라 막 영상 뭐 이렇게 자동차 광고 없잖아요. 근데 마케팅을 하나도 안 하는데 <laughs> 이렇게 잘 팔리고 있다.
그래서, 예. 그래서 미디어랑 사이가 잘 안 좋다는 이제 얘기가 있죠.
아, 아 그런가요?
<laughs> 광고, 예, 광고주가 예.
<laughs> 광고를 안 어, 맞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반 이상 다 팔렸다는 게 이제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전기차가 얼마나 많이 팔릴 것이냐라는 그 전 세계적으로 관점에 대해서 되게 많은 전망들이 있는데, 좀 약간 보수적으로 보는 집단도 있고 이제 엄청 성장할 거다라고 보는 집단도 있는데, 이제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판매 대수가 전 세계적으로 한 삼천만 대 정도 늘어날 거라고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게 생각해보시면 별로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네. <laughs> 이천삼십 년 그렇게 멀지 않은 시기인데 이천이십이 년 대략적으로 한 삼백만 대 정도 팔렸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열 배 정도 늘어나는 그림인데, 그러면 테슬라가 여기 그 파이 안에서 그 쉐어를 늘려가면서 파이 자체가 커지고 장력도 넓어지고 그 다음에 파이 자체가 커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테슬라에 또 기대할 수 있는 호재가 최근에 또 예상돼 있다고 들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좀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예.
아, 네.
예.
내년에 이제 기대되는 게 테슬라의 자동차 모델 Y랑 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사이버 트럭도 내년에 나온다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사실 이게 좀 미뤄진 겁니다. 원래 이제 올해 내로 좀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 건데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증가와 함께 사이버 트럭이 내년에는 팔월 정도에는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게 사전 예약 대수가 한 천이백만 대 정도 돼요. 근데 지금 약간 테슬라가 생각보다 많이 안 팔릴 수도 있다.
네.
내년에 경, 글로벌 경기 침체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거를 다 커버하고도 남는 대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사육팔공 배터리가 나, 개발이 조금 난항을 겪고 있기는 해요.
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사이버 트럭도 출시가 그래서 약간 늦어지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대 본인들이 얘기를 했던 게 이거 본인들이 이 배터리 만들면은 공간 효율, 즉 공정에 있어서 공간 효율 열 배 늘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에너지 환원을 열 배 늘릴 수 있고 초고속 조립 과정을 통해서 이제 배터리 원가를 십오 퍼센트 먼저 낮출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게 아마 내년 한 중순 정도 되면은 굉장히 가시성이 높게 나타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서 내년에 테슬라 뭐 모델 Y랑 쓰리 이미 살 사람들 다 샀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다른 신제품 출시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모멘텀을 가지고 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하드웨어가 이제 차량만 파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얘들 하드웨어가 음, 차 말고 또 뭐가 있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얘네들은 그 주유소 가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충전기 필요하죠.
충전기가 필요하죠, 전기차는.
그래서 테슬라는 따로 슈퍼차저라는 하드웨어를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laughs> 실제로 지금 삼만 오천 개 정도의 슈퍼차저를 네, 깔아놓고서 인프라가 우선 구처, 구축이 돼야 네, 사람들이 테슬라를 타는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아직도 계속 지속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더 늘려가겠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어, 많이 깔렸네요. 네. 네. 음.
그러니까 하드웨어에서 얘네들은 차가 있으면 value chain을 쭉 놓고 봤을 때 이제 차저도 하고 그다음 배터리도 만들고 차체 자체도 노력을 많이 하고 그래서 하드웨어도 전반적으로 value chain이 있어서 신제품 개발과 그다음에 뭐 새로운 기술력 개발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신제품을 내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까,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테크 기업들 중에서 하드웨어를 이렇게까지 잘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모든 부품과 공정에 있어서 테슬라만의 무언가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기업의 약간 특징 혹은 얘네들이 꿈꾸고 있는 미래를 좀 엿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제 테슬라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다들 테슬라 하면 더 동의하실 겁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인 건 아니다. 네, 자율주행 회사다.
음.
이렇게 당연히 더 높은 valuation을 받을 수 있다. 말씀하시죠.
네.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는 저도 정확하게 이해가 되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그렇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사실 테슬라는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에요. 본인들이 예를 들어가지고 사실 애플을 생각해 보시면은 아이폰을 저희가 다 쓰기 시작하면 걔네들이 아이오에스를 무조건 끼워서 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아이오에스를 저희가 쓰기 시작하면 본인들의 서비스를 쓰기, 쓰기 시작하는 거고, 그러면은 혹시 아이클라우드 쓰시나요?
어, 죄송합니다. 저는 갤럭시 유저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아이클라우드를 매 달마다 돈을 내거든요.
예. 네.
네. <laughs> 사진이 많아서 이제 결국에 이렇게 돈을 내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런 거를 노리고 있는 거죠, 테슬라도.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가장 이제 내세우는 서비스가 이제 에프에스디인데 다들 아실 거예요. 자율주행 서비스고 지금 베타 버전이 북미에서 십육만 명 정도한테 지금 다 배포된 상황이고 올해 말에는 전국적으로 다 북-, 북미에 있어서는 다 될 겁니다.
네.
미국하고 캐나다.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기술을 연구를 하는 방법이 살짝 말씀드리고 되게 복잡한데, 카메라를 사진 찍어가지고 자율주행을 연구하는 기업들이 있고 라이다를 통해가지고 기업, 연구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두 가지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테슬라는 이미지, 그다음에 웨이모, 구글의 웨이모는 라이다. 근데 테슬라가 이미지를 통해 가지고 얘네들이 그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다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데이터의 양입니다.
네.
얼마나 많은 사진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율주행 기술이 판별이 될 수 있는데, 십억 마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실 다른 기업들 대비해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데이터, 주행 데이터 확보량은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왜냐면 테슬라 다 몰고 다니잖아요.
음.
그럼 걔네들은 그만큼 데이터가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원래 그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힘은 데이터거든요. 데이터 플러스 유저.
맞습니다.
<laughs> 그 다들 이거는 모든 플랫폼 기업들의 공통 상황인데, 그 데이터 플러스 유저가 테슬라가 이미 다 많이 이끌고 가고 있고, 결국에는 자율주행에 있어가지고 본인들이 리더가 되고 싶어 하는 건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완벽하게 상용화 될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에프에스디, 테슬라 기업의 입장에서, 소비자 말고 기업의 입장에서는 에프에스디의 가격을 본인들이 계속 받는 건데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띄워드릴 건데 오천 불에서 만 오천 불까지 이 삼 년 사이에 그렇게 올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만 오천 불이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에프에스디를 본인들이 테슬라를 사서 에프에스디를 이제 장착을 할 건데, 자율주행을 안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천만 원 장착을 할 건데 이천만 원을 내고 그 다음에 매달 이십오만 원씩 또 내야 됩니다.
네.
이백 불 정도. 네, 그러니까 구독료를 받는 거예요, 테슬라는.
아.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여러 가지 캐시 카우들을 가지고 있고 본인들이 하드웨어를 만들고 그 위에 본인들만의 소프트웨어를 장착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구독료를 받는 구조.
이것도 여쭤보고 싶어요. 왜 에프에스디가 자율주행 기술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는지 그 이유도 한번 궁금하거든요.
우선 사실 자율주행 기술을 얘기하려면 그것만 해도 한, 한 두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laughs> 우선 데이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일 년 사고 발생 확률이 전반적으로 십이 점 팔 퍼센트예요.
네.
그러니까 십만 킬로미터당.
네.
그러니까 십만 킬로미터당 사고가 발생할 확률은 십 퍼센트 내외다라고 이제 통계가 있는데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기능을 탑재한 테슬라 차량의 발생 확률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테슬라에서 발표한 수치이고, 근데 이 수치가 영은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요즘 막 테슬라 사고 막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그렇죠.
자율주행을 했는데 사고 났다. 근데 이게 영은 아직 안 됐어요. 영으로 가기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한데 산업 평균, 그러니까 사람이 드라이빙을 했을 때보다는 낮다라는 게 테슬라의 입장인 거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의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들이 조사를 해보겠다 라고 얘기가 나왔고, 혹시 과장 광고는 아닌지 검찰 조사 들어가긴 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허들이 좀 남아있기는 하지만 기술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앞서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에이아이 학습이 굉장히 중요한데 모두 다 같이 어, 우리도 에이아이 할게요, 우리도 에이아이 할게요 하니까 별거 아닌 것 같죠.
음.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네, 맞습니다.
<laughs> 되게 어려워서 이제 테슬라는 테슬라의 슈퍼컴퓨터를 만들어 도조라고 이제 걔를 만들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설치 및 적용이 이미 예상이 되어 있고 그렇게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빠르게 자율주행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에이아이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율주행 테슬라가 약간 좀 독보적인 위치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래서 포드랑 폭스바겐은 포기했어요.
음, 포기했군요.
네, 얼마 전에 아르고 에이아이 투자를 포기를 했고, 그게 뜻하는 게 뭐냐면 자율주행 기술이 아, 우리도 할게요, 우리도 할게요, 우리도 할게요 우후죽순 했다가 막상 이제 경기가 어려워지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해봤는데 너무 힘들다, 뭔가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되면은 포기를 하는 기업들이 다수 생길 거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결국에는 과점 시장이 될 수 있다는 뜻이고, 지금 이미 데이터를 엄청나게 많이 확보하고 있고 이미 이에서 삼 레벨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테슬라 입장에서는 많이 앞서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은 과점화 돼갈수록 소프트웨어 시장에서도 테슬라의 존재감은 뽐낼 것이다.
음.
그래서 테슬라가 생각을 하는 건 어디까지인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뭐 어, 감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테슬라 꿈꾸는 세상은 자동차로 모든 게 해결되는 그런 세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차 탈 때 핸드폰 들고 타잖아요.
네.
그래서 연결시키잖아요. 근데 본인들이 바라는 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핸드폰 없이 그냥 핸드폰이 되는 거죠. 거기서 넷플릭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인터넷 터지면서, 그래서 걔네가 그렇게 위성 인터넷 만드는 거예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군요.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시가총액 상위 칠 퍼센트여도 빅테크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이 되게 여러 가지 분야에서 나오고 있고, 얘를 또 휴머노이드 로봇도 막 만들고 막 난리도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향성에서 얘네들이 발전할 수 있는 룸이 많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 적합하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안정성을 살짝 한 방울 떨어뜨린다면 이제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는 계좌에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제 테슬라를 선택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러면 이것도 여쭤보고 싶어요. 테슬라 너무 좋은 거 알아요. 전 그냥 테슬라 주식 살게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왜 이거를 굳이 국내 상장 어, 테슬라 단일 종목 ETF 만드셨는지 이거 궁금합니다.
음. 네. 네네. 우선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그 테슬라가 너무 이제 좋다고 말하기 그렇고 성장성이 높은 주식인데 성장성이 높으면 정말 많이 흔들립니다.
네.
아시잖아요?
네.
<laughs> 네. 변동성 높은 거 다 저희 겪어보고 겪고 있고 약간 이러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을 했던 거는 여기에 채권을 섞으면 자산 배분 효과, 그러니까 변동성이 줄어들고 엠디디가 줄어들고 낙폭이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조금 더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난 테슬라를 투자하고 싶은데 이 변동성은 좀 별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음.
그래서 테슬라의 성장성은 어느 정도 누리면서 거기다 채권을 더해가지고 이제 자산 배분 효과와 이제 안정적인 흐름을 함께 비교를, 그러니까 함께 누리실 수 있는 상품을 가져와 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실제 그림을 보시면 이제 테슬라랑 채권 혼합 지수를 보시면은 이제 나스닥이라던가 코스피보다는 낙폭이 현저히 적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아, 예.
물론 테슬라가 나스닥하고 반, 방향이 매번 똑같진 않아요. 왜 애플 같은 경우에는 방향이 완전 똑같은데 테슬라는 시가총액이 칠 위이기도 하고 이게 워낙에 독보적인 산업을 가지고 있고 성장성이라던가 이제 이차전지 정책 맨날 얘기가 나오는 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이 똑같지는 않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낙폭을 줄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엠디디도 이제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 빨리 돌아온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변동성을 상쇄하는 효과를 좀 기대해 보실 수 있고요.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연금 계좌에서 단일 종목 투자를 못 하시니까 조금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나는 이 종목이 마음에 드는데 종목 투자를 못 하니까. 그래서 이제 연금 계좌에서 테슬라에 대한 비중을 높이고 거기다가 이제 좀 안정적인 걸 같이 더해서 가져가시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저희가 개인연금에서도 투자하시고 퇴직연금에서도 투자하실 수 있게 상품을 구성을 해봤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어떻게 보면 제일 핵심적인 포인트는 이제 개별 종목 매수가 이제 불가능한 개인 연금 계좌나 은퇴 계좌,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이제 이런 테슬라 개별 종목 ETF 요거를 이제 살 수 있다. 이제 그게 포인트 같은데.
네.
예.
채권이랑 혼합을 시켜놨기 때문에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위험자산 칠십 대, 안전자산 삼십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 퇴직연금 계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백 퍼센트 다 이걸로 하셔도 되고, 그 삼십 퍼센트에도 이제 주식을 테슬라를 포함한 채권 자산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좀 활용도가 높은 그런 상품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국채가 지금 칠십 퍼센트 비중을 가지고 있는데 금리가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도 오릅니다. 물론 이제 금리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굉장히 조심스럽긴 하지만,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채권 가격의 시세 차익도 같이 생각해 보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상, 상품명은 이제 테슬라 채권 혼합 에프엔 ETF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제, 어, 테슬라를 드디어 개인 연금 계좌, 은퇴 계좌에서도 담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연말 연초에 연금 계좌 rebalancing 되게 많이 하세요. 저희 이제 회사분들도 많이 하시는데 어, 그럴 때 이제 연금 계좌에서 테슬라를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요렇게 생각하고 이 상품을 그냥 이제 간단하게 이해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 주식 투자로 테슬라 실제 차를 뽑으시는 그날까지 저희가 그 테슬라 주주분들의 예, 투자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 이티에프의 팔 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